신용카드 현금화를 찾아보신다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보고 비교해야 할 것은 바로 금리와 한도입니다. 신용대출은 개인의 신용만을 기준으로 돈을 빌려주는 대출 상품이기 때문에 은행에서 신용점수, 소득 등 여러가지 조건들을 부합해서 심사를 통해 대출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만큼 한도가 나온다면 다행이지만 한도가 넉넉치 않다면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야 되면서 설령 추가 대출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내 신용점수는 곤두박질쳐 복구가 불가능할 정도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족한 한도를 채울 수 있는 간단한 대출 방법 하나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하는 건데요. 신용카드 현금화란 본인이 소지하고 있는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필요한 금액만큼 현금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같은 정해진 한도 내에서 진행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신용카드 한도로 진행하기 때문에 최소 오만 원부터 천만 원까지 다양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신용카드 현금화와 달리 단기대출은 높은 이자와 일괄 결제에 대한 부담감이 있고, 장기대출은 신용등급에 따라 금리가 높아지고 대출 진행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소개드리는 공식업체에서는 복잡한 절차, 신용등급 대출 이력 조회 등이 필요없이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무이자 할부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이자가 나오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지요. 흔히 아시는 카드론 현금 서비스처럼 신용을 통해 돈을 빌리는 방식이 아니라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해서 판매하는 거래 방식이라 신용도에 전혀 지장이 없는 서비스라 많은 분들이 이용해 주시고 있습니다. 하지만 간단하고 장점이 많은 만큼 불법 업체들이 너무 많은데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정식업체 공식 홈페이지 주소에 접속 후 상담센터에 문의하시면 빠른 진행 가능하실 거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